달이 뜨면 사람의 탈을 벗어지지. 그들의 정체가 궁금한가? 파충류 인간이냐고? 알려주지. 아니다. 그들은 늑대 인간이다. 해가 지면서 그들은 옷을 모두 벗고 나체로 춤을 춘다. 동물적인 희열을 탐닉하면서. 그리고 송곳니 달린 야수로 변한 뒤에는 인간의 살을 탐하며 사냥에 나선다. 어둠 속에서 수십 킬로미터를 엄청난 속도로 달리지. 밤하늘을 가르는 화살처럼.
노마드는 좀 아는데 야만적인 면이 있긴 하지. 그래도 식인종이라니 좀 그런데?
진실을 부정해도 놈들이 때로 네 목숨을 노리고 달려들 때는 후회해도 늦어. 이런 끔찍한 공포의 원인은 무엇일까? 몇 년 전 알파 센타우리 우주선이 배드랜드에 불시착했다. 전설에 따르면 아라사카의 흡혈귀 수뇌부가 갈망하는 물질을 싣고 있었다고 하지. 사보로의 적들을 늑대 인간으로 만들어 뜻대로 부리게 할 수 있는 물질을. 하지만 불시착으로 계획이 좌절되었지.
이 새끼, 너 노마드한테 불만 있냐?
확 파묻어 버리기 전에 그 주둥이 좀 닥쳐 이 씨발 새끼야!
내 뼈를 부러뜨릴지언정 진실을 향한 내 열정은 막을 수 없다.
야, 우리 선지자 그냥 놔둬. 나쁜 놈은 아니라고. 그냥 머리가 좀 어떻게 된 것뿐이야. 건드리지 마.
저 새끼가 씨부리는 말.
겨우 살았군. 고맙다. 진실은 침묵하지 않아. 절대로.
천만에 네가 강냉이를 털려버리면 화성 착륙이 조작이라는 얘기를 누가 해주겠어?
내 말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군. 남들이 날 비웃는 것도 모를 줄 아나. 거짓 예언자라고 부르는 걸 모를 줄 알아.
당신의 그 해석이란 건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약간의 진실도 있겠지. 때로는 약간이 아니기도 하고.
너에게도 보이는군. 어둠의 베일 너머로 악몽 같은 괴물들이 돌아다닌다는 것이. 하지만 두려워서 믿지 못하는 것이겠지.
저기 당신이 말하는 우주급 음모에 진짜 증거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있지. 오늘 밤 놈들이 가부키에 있는 낡은 공장에서 만난다. 무언가 중요한 걸 교환하러. 잘 지켜봐라. 그리고 그 알파 센타우리 유물을 탈취하라. 내가 처음부터 옳았음을 알게 될 것이다.
좋아, 해보지 뭐. 알려줘서 고마워. 일단은.
빨리 개입해도 늦어도 안 돼. 전부 물거품이 된다. 인류의 운명이 네 손에 달렸다. 우리를 실망시키지 마라. 나를 실망시키지 마라.
되게 압박 주네.
Bringing you the most current music. We are Vexostrom!
미스터 서드, 막 밤새도록 단단하게 업그레이드하세요.
자체가 연기가 향하는 발.
이런 게 다 있네.
Perilous Future, electro-punk? 차라리 귀로 토를 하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브레이크댄스 박사 카리나입니다.
이제 제3의 종족과 조우할 때가 왔군. V에게는 작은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지. 누가 나타날 것 같아? 파충류인가? 아니면 테크노 네크로맨서?
스페인 이단 신문관.
솔직히 그건 예상 못했는데.
헛소리는 그만하고 조용히 기다리자고.
아무도 안 오네. 예상은 했지만 솔직히 실망스럽긴 하네.
더 기다려봐. 잠깐, 잠깐, 잠깐. 누가 진짜로 왔어. 멜스트롬이야.
그럼 테크노 네크로맨서네. 역시 파충류 인간은 개소리였어.
그 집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보겠다. 그냥 돈만 받고 손 털자고. 그만, 입 닥쳐! 놈들이 듣냐? 너 기습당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다.
믿을 수가 없네. 음모론 같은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거잖아.
늑대 아버지께서 지구로 내려오는 어머니 달에게 한 말은 무엇인가?
나는 인간과 그림자의 영역을 지켰으나 오늘은 부모를 죽인 우리 자식들을 지킬 것이다.
그는 실패를 거듭하며 숲속에서 길을 잃었다.
일리스는 조상의 눈동자에서 10번째 원을 감추었지.
밤을 즐겨라, 흡혈귀여.
저주를 내리기 좋은 밤이오.
피가 녹색일 줄 알았는데. 역시 삶은 실망의 연속이군. 이 칩 보고 예언자께서 뭘 할지 궁금한데.
In this broken is a program in my head. Virus to control.
게리를 우리 품으로! 알파.
뭐야, 게린 어디 갔어?
내가 경고했는데 검은 양복 입은 놈들이 왔어. 눈도 파랬다고, 게리 말처럼. 그러더니 AV에 게리를 밀어넣고 모선으로 날아갔어.
그 모선은 직접 봤어?
어떻게 봐! 검은 안개 같은 걸 뿌려서 하나도 못 봤지. 불쌍한 게리, 우릴 위해 자기 목숨을 희생했어. 지금 게리를 기릴 기념비를 건립하기 위해 돈을 모으고 있어. 그의 용기와 알파 센타우리의 범죄를 기억하기 위해서. 몇 푼 보태줄 수 있어? 게리를 생각해서라도.
여기 칩이 있는데 한번 봐줄래?
네가 놈들하고 한패일 수도 있잖아. 내가 아는 걸 말해주면 내 얼굴이 잘 나가서 나인 척할 거잖아. 내가 바보인 줄 알아?
그래, 기부하지 뭐. 게리라면 기념비 정도는 세워줘야지. 마음 바뀌기 전에 받아.
세상에나, 게리가 엄청 감동할 거야.
여기 칩이 있는데 한번 봐줄래?
게리는 네가 우리 뜻에 공감한댔어. 좋아, 보여줘. 아는 대로 말해줄게. 이런 세상에, 얼른 숨겨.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알았어?
왜? 뭔데? 왜 그러는 거야?
게리가 이럴 거라고 했어. 놈들이 왔어. 우리를 조종해서 꼭두각시로 만들려는 거야.
이야, 진정해. 누가? 테크노 네크로맨서가?
보라, 그들이 지상에 몸을 숨기고 어둠에 휩싸인 하늘에서 내려올지니. 게리가 이렇게 말했다고. 밤이 오고 있어. 영원한 밤이.
초자연적 존재의 비밀을 발견하는 대서사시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야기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게리를 우리 품으로! 알파 센타우리 요원이
열린 결말은 별론데.
동의는 하지만 내가 생각한 정답은 아니네.
게리의
남보다 많은 걸 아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 엘리트들의 사적인 대화를 듣는 사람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지식으로 뭘 하고 있냐? 낡아빠진 동화나 지어내고 있잖아.
게리를 우리 품으로! 알파
사람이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 난 차라리 흡혈귀나 외계인에 맞서 전쟁을 치를 뻔했다고 믿을래.
좋잖아. 흡혈귀, 외계인, 파충류인간. 매혹적인 얘기니까. 낭만도 있고. 하지만 진실은 잔인할 정도로 평범하지. 세상을 움직이는 건 기업들이거든. 권력에 대한 환상에 취한 뒤틀린 새끼들.
혹시 이것도 기업이 꾸민 걸까?
분명해. 이 세상에 피를 빨아먹는 건 그놈들이니까. 언제나 그놈들이라고.
게리를 우리 품으로! 알파 센타우리 요원이 예언자.
조심해, 임마.